밖이 어서 오, 고 여기 없어 아이동팔 아이 안팔 군수품 군수품 어서오고 강동면 어서오고 왜 나만 그런거 없어 독일동 새끼가 안그동 Contract updated. New objective identified. Wow, Be advised, friendly precision airstrike inbound. Wow. Next objective located. Oh, quite a

Primary Objective Accomplished. All Supply Boxes Found. Let's call Relocating. we got a loadout drop inbound. You over here. Mark's in gear. What gun should I M13. got the wheel Get yeah, to the safe zone Bounty target has been marked. Kill him. Oh, no. Moving here. I'm driving. I want to park it. Yeah, I'll 이제 돈좀 주지. 어, 상점에 을때말안 하는 우리, 사람들이 우리, 잘못 아니야. 잠깐만. 배려심 이부 좋게 배려심. All r i 배려 있게 말을 해줬어야지. h e a d n o t 킹이야쟤냥 넘어가는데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왜차 타고 <laughs> 그러고 있어? 빨리. 저제 잡으러 가는 거잖아, 지금. 넘어갔다아이1팔쟤네 넘어. 어디까지 가? 쟤 병신이야. a l right, best. Friendly UAV overhead. 밑에? Okay? Moving out. 왜나 Moving. moving position. 왜 왔어 이 disregard that. 사람 보인다. moving. 이 쓰러짐. 미야. <끝이> disregard <끝> that. <끝> moving. <끝> 이제 살아난 것 같. You 일단 확해. 긴 창고 조심. 아이고 아... 샷건이네아 샷건춤 새끼들 진짜 죽이고싶다 쓰러짐 아, 아 샷건춤 위에 위에 아. 야 앞에 위에거는 쓰러졌고 위에는 쓰러졌고 <laughs> 우리 달려야 됨야 차타고 달리자 뒤에 차있으니

걸 킷도 다 있지 않았냐? 다 썼어. <laughs> <줄땐> 가서. r e q u e 잡아야 돼. 천천히. 아, 이제

살수 있을까? 얘네 무장도 못 하는 애들이. 저 가고 있어. 아, 저 굴라고 하고 있구나. 나돈 벌어. 아시마. <laughs> 나는 무일정 차기 돌릴게 내 아. UAV 이거 씨발 이거 사격 속도가 미쳤네. 빗 칼리버 here. 리포지셔닝. 정정. 여기 군수품 상자. o n e 나 정정 먹을 거임. I'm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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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져가야겠네. 아까 차 타고 있었잖아. 에 찍혔다잉. I'm driving. 아프리면 아프리카. 아리있다프리카아 아프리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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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리아 봐야네 이불에. 차 타고 가야 돼. I'll drive. I'll drive. i l l d r i v 뭐냐 지금 입력 은 뭐냐? <laughs> 리포핑으로 가자고. o n Moving. Okay. Okay. o k a 이렇게, 몇 명씩, 한몇 명씩 다섯 명 다섯 명 있다. 여기 기 오케이. 있다, 아, 쓰러... 키웠다, <놀람> 어디 있나? 어디야? 한번 쏘라. 왕가 쳤다어디 이거 사람? 뒤에 있다. 어디 있다, 있다. 사람 더 있어. 사람 더 있어 그쪽에. 아, 확인. 어, 진짜 명 닷겠어. 깜명겠어 뒤에, 뒤 다른 데. 다른 데. 아, 씨발. 반대쪽에서 왔어. 어, 확인, 확인. 여기야. 위에 아직 한명 있어. 한 앞에, 한 앞에. 야, 위에 밀자, 위에 밀자, not not 위에 밀어 밀어야 되고. 파빠 채고 말해. 음, 야, 앞쪽으로 done. 가는 거 봤거든, 내가. 가자. 40m 지켜. 40m 지켜. 신박 한번 보고. 나왜안움려여기 있다. 이 새끼들 어디냐? 새끼들. m a 려 k 망가는데 얘네 한명남았 어한번 나봤어. 조심하자. 딱 파란 펜근. 어집 쪽에 차 하나. 에이수겠다 여기 올라갔다. m o v 쫓을래? 지현이 방금 온거 아니야? 맞아. 총 아가. 아, 됐다, 됐다. 정비하고 가야겠네. 됐어. 갚파쳐. 갑파가 없는데. 아 내가 줄게. 뒤에 뒤에. 여기 파머 히어. 바 아직 있다. 캐스 클로징. 핑 찍고 찾아줘. 여기 여기. 오케이, 오. 돌에도 붙어 있다. 내 머리 위. 내 머리 위. 타겟 마크. Right send it. 그만해, 씨발 새끼들 진짜. 뭐야, 어, 뭐야. 뭐. 아 시체구나, 씨발 갑자기 움직여가지고 놀래라. No hits on 야또 다른 데 쳤어, 씨발. 아, 어, 저기, 저기 있다 아니, 씨발 진짜. 장난하냐? 나는 잔당이다. 어 잔당 맞아. 스거든 나만 그래? 나만 야, 갖고 그래? 밀어 볼래? 이거 다른 진짜 이거 완전히 다른 팀일 수도 있겠다. 완전히 다른 팀일 아, 거야. 이거 네, 쿠스쿼드네 어, 옥상에 있다. 쟤네 너, 여, 거, 여기랑 좀해쟤네 무빙. 째네. 파란 팽 근데 우리 앞으로 가야 돼 어차피. 그러면 차를 타고 앞으로 붙어야겠다. 빠르게 어드라이브. 그냥 왼쪽으로 크게 돌아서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은. 그래 아... 그래 그럼 그렇게. 찾다 찾다. I got shotgun. 왜, 나 샷건 있어 왜 너만 먹고 그래 ㅅㅂ끼 진짜 샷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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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으면 나 살릴 수 있어 1 h 잡을래? 1hp <놀람> 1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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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집에 사람 있을 수 있겠는데? 보이는 거, 거 없어. 흠발아좆 네. 같은 새끼. 아 다음 언니 어떻게 줄라나. 백원 모자라. 뭐냐? 파밍해 파밍해. 100원이 모잘라 시발. 뭐돈 된대매 <laughs> 아까 아이 내 계산 잘못했나 봐 여기 아, 있다 여기 다 사람 있다고? 아퀄거 같아 나죽 우리 이거 여기 올라가자 헤딩 아 오케이 확인 쟤 어디 위장 올라가는 건가? 저 올라가도록 기올라가 저기로 올라가야 돼. I GOT THE WHEEL

차이를 맞으면 바로 뒤지겠 이거. 무스팟 내려서 가 <파이팅> 그래도 <뛰놀음> 올라온다. 어다 다한명갑빡했고기바 예, 있냐? 는 건물아. 어, 아 건물 지금 오, 다 들어갔어. 어, 한명 쓰러짐. 어잡 오케이. 나이스. 저 실렸어. 트럭하고 다른 팀이었구나. 어... 갔... 추노하고 있었어. 아, 이 새끼도 그지네. 지 군수품 있냐 우리? 어 나이스. 딱. 1번 130 스쿼드. 좋습니다. l e 무 갑니다. 한발안 남았어. 응. 꺼. 부 장이 저쪽으로 어 이백 미터 내에 떨어지니까 딱 저기. 우리 네명다 원박스 가봐. 여기 떨궈줄. Moving here. Cancel that. Oh. Cancel that. 여기 사람 죽다. Contact. Contact. We're in safe zone. Watch for enemy. 내가 먼저 줘 줘야겠는데. <laughs> 나이스 쟤 뭐야 ㅅㅂ 어떻게 하냐고 2집 들어갔어 주황봉인데 쟤 3명 남았어 쟤 움직여 나 저.. 저..나 저렇게 장거리는 저격 있다 저격 있다 야 저격을 보고 지마 그냥 가빠 얘..얘도 뛴다 아, 저 나, 터치. 안 오지. You're alright, mate. You're alright. 파아냐 없어. 파니야 가파, 아이 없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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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안아는데아니 뺐는데 바로 죽었어 일직선으로 뺏어 그런 거 아니야. 근데 이거 방향이 좀 이상해. 저좀 광범위하게 잡혀. 한 쓰는 것보다. 진짜 다르다. 거기 그바 쓰러진 퍽자 어서어시들어 e locating. 뛰어. 로다운 쓰러졌다. 지나 어확실 어. 찍었어 건물 안에 건물 안에 두명1층이층1층2층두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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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2층. 1층, 2층, 2층 명. 트럭비 하나. m 빡 n e v e r mind. Nice. 잘 가고. 나 트럭비 먹을만 할거 같은데. 여기 알지아 여기다. 나이스절 가고 나너먹너냐나 어, 먹고, 거 맞냐? 나 먹고 아니? 난 먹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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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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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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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팀 14명 다 풀스코드네 거의. 우리 군수품 밑에 매. 응, 근데 중기만 좀 먹으면 안 쏘도 되잖아. 그니까. 됐고. 오른쪽 다 닦았고. <목소리> 다 닦았다 이건. <이거. 목소리> 오른쪽 다 닦았고. 아, 이 안에 있는 애들. 안쪽만 안 주면은 우리가 1등 할 것. 같아. 안쪽 주겠. 이 안쪽 주는 원인데. 얼마라면? 잡아. 아, 봐. 차 하나 있었어야 했는데. 여기. 여기. 이거 앞에 집 붙는 애들 잡아야겠대. 이쪽. 어, 이쪽에 있다. 어디세요? 찍어 줄래? 저 빨간 피 그죠? 야 여기 도는 애들인가 봐. 아 여기다. 나 여기 올라갈 테니까 좀 봐줘. 여기. Enemy 아 여기 못 올라가, 못 올라가, 못 올라가, 못올가못올라그왔어한명갑네 내려간다. 천천히 하자 쟨, 야, 쟨, 쟨, 쟨. 쟨. 어, 올라가고. 아니, 씨발, 미쳤냐고! 나가대도 돼. 나 아니, 씨발 미쳤냐고. 나 손대도 돼. 나 손대도 돼. 나 손대도 돼. 나나 손대도 돼. 나 손대도 돼. 나손대저 하마 쓰러진 파케 피니시. 여기 있다. 파란 a y r 진 6명만 더 잡으면 돼. 앞에 건둘에 어 3명 붙었다. 여기 떨어졌다. 여기도 있다. 앞에 어, 3명 붙었다. 10, 10, 10. 열차 <목소리> <목소리> 오른쪽에 아래 파란픽쪽파 파란 쪽? 여기 여기 야 이거 한 번씩 먹어 야 요쪽 와서 봐줘 밑에, 쟤네 <목소리> 우리 위치 알고 있다 용화 까빠 먹어 아 아, 어 우리 위치 너무 3대3 <laughs> <이 소리가 웃음> 저 건물 뒤에 있어. I'm m 여기 한 명. e n e m 가. 3대2. 쟤네 어차피 나와야 돼. <웃음> <웃음> 여기 하나도. 아이고 씨발 아. 몇 번을 살아나는 거야, 씨발 진짜. 아, 나 넘어졌어.